꾸마 예쁘다 예쁘다 하자. 예쁘다. 오 예쁘다. 오, 예쁘다.
강아지 핀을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은 처음이에요.
멤버들이 지금 보는 모습이 전 걱정됩니다.
<laughs>
안 할게. <laughs> 안 할게.
안녕하세요. 게스트쇼 강형욱입니다. 오늘은 저 어떤 분이 나올까요? 구마야? 구마! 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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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마. 아하, 최초인데요? <laughs> 개가 나오지를 않네요. 괜찮습니다. 우리 저 구마 관상 좀 볼까요? 우리 구마는 눈이 땡그라고 코가 검정색에 혀는 분홍색이네요. 얼굴은 두세 살, 4살, 5살, 6살, 7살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laughs> 강아지가 안 나오니까요. 한번 같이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보호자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우, 저희 두 번째입니다.
아니구나. 아, 그치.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저는 그때 처음 뵀을 때 너무 무서우셔가지고.
맞다. 제가요? 제가 왜 뭐가 무서워요?
카메라를 꺼졌을 때가 무서우시더라고요.
제가요? 어? 내가 뭘 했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끄고 갑자기 그때부터 훈련을 하시는데 저 옆에서 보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저는 카메라 끄라고 안 하거든요? 약간 좀.
<laughs>
잠깐만, 약간 좀 따라와봐. <laughs> 저는 사실 이렇게 인기가 많은 그룹인지 몰랐어요.
네. 저요?
근데 인기가 이렇게 많더라고요.
아, 아닙니다.
우리 여자 훈련사님들이 원래 전혀 저한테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저한테 뭘 물어보지 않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호들갑을 떨더라고요.
<laughs> 저는 오히려 보듬팀이 나간다니까 네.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사인 받아달라고. 네.
아, 우리 한 3장씩 바꿀까요?
네, 바꿀까요?
교환할까요?
그러면 네, 좋아요.
그냥, 아이씨.
저는 좋아요. 저는 오히려 좋아요. <laughs>
아, 민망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나 했는데. 왜 이름이 고구마예요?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아, 꾸마는 지금 이제 3살 반 정도 된 꼬동투툴레하고, 고구마라고 불린 이유는 제가 저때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는데 고구마 그 말린 거를 주식처럼 먹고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그때쯤에 데려오게 되면서 고구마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어땠어요? 처음에 딱 왔을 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 유튜브나 이런 걸로 많이 배울 수는 있는데 제가 가르치고 있는 게 잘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나오고 싶었던 이유가 제가 훈련을 시킨다고 시켰는데 하나도 안 해요. 진짜 하나도 안 해요.
<laughs> 뭘 가르쳤죠?
막 앉아, 뭐 손. 근데 앉아를 제일 처음에 간식을 주면서 계속 가르치다 보니까 간식을 들고 있어야만 하더라고요.
아, 그럼요. 우리 돈 받고 하잖아요, 우리도.
그렇죠, 저희도. <laughs>
이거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 멤버들은 어때요? 개 키우세요?
네, 다 키우고 4명? 전설이, 북그, 민규네 강아지가 바풀이였나? 바풀이.
이거 어떻게 이름을 다 알아요?
자랑을 너무 많이 해요.
아, 서로 개 자랑을 하는구나.
네, 너무 많이 해요.
아, 다 같이 나오지. 다 같이 나오지. 싸무치게. 어떤 개가 더 잘났나? <laughs> 같이 좀 가족들이랑 같이 살아요? 아니면 저 둘이?
원래는 가족끼리 같이 살다가 저랑 형이랑 꾸마랑 이제 이렇게 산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렇구나.
형도 이제 서울에 오면서 이제 데리고 왔죠.
그럼 얘는 가족들이랑 같이 이렇게 살다가 떨어져서 살게 되거나 쓸쓸해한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맞아요. 아, 저도 데려오면서 데려오는 게 맞나 싶기도 했는데, 근데 주로 집에 있을 때도 이제 형이 산책시키고 했으니까 형이 없으면 왠지 산책을 너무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집에서. 뭔가 이렇게 부탁을 드려도 안 할 것 같은 거죠. 그래가지고 그냥 형이랑 계속 상의하다가 그럴 거면 우리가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그냥 계속 같이 살면서, 저는 형이랑 같이 살 마음도 없었거든요, 사실.
같이 살자, 이렇게. 형제들이 같이 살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이제 네. 별로 안 살고 싶었어요.
근데 내가 뭐라고 불러야 돼? 그 S라고 쿱스 뭐라고 불러요? 아, 쿱스라고 불러요?
쿱스라고 부릅니다. 네, 쿱스라고 부릅니다.
아니, 에스쿱스 너무 길잖아.
<laughs> 쿱스. 네, 쿱스, 네, 쿱스. 네, 쿱스라고 부르.
그러면 산책은 주로 그러면 쿱스님이 많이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바쁠 때는?
그래도 들어가서 1시간은 하는 편이에요. 네, 매일. 연습 끝나고도, 네.
아, 매일?
제가 산책시킬 때 원래는 한강이나 이런 데 데리고 가는데 형은 이제 동네를 돌거든요. 와, 너무 새까매져서 와요.
근데 얘네가 그래요. 이게 특히 이 털이 이렇게 좀 뽀송뽀송해서 그런지 한 번 갔다 오면은 여기서부터 꼬리까지 완전 새까매져. 연탄처럼. 그러면 우리 쿱스님하고 고구마를 보려면은 무슨 요일 날 몇 시에 산책을 좀 그쪽으로 가면 됩니까?
저는 새벽에 주로 한강에서 걷고 있거나 뛰고 있거나, 네, 그러고 있습니다.
뭘 잘합니까? 뭐가 좀 특별해요? 난 근데 이제 웃는 게 참 이쁘다. 진짜 선하고 착하게 보이네. 이 친구하고 좀 사진 찍고 이런 것도 많이 하세요?
네, 많이 찍기는 찍는데 꼬마가 얼굴이 흔들리거나 제가 모습이 안 보이거나 <laughs> 형이 너무 대충 찍어줘요.
형한테 찍어도 뭘 바래요?
아니, 누구를 데리고 가서 찍을 사람이 없어요.
자, 우리 저 찍어줄 사람 많으니까 한번 이 친구하고 한번 사진 한번 찍어봅시다. 얼굴 가까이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찍어봅시다. 아, 예쁘다.
좀 닮았네. 쿱스님도 저 웃는 게 이쁘잖아.
와, 타 프로그램에서 보던 모습과 너무 달라요.
제가요? 아, 나 그때 집중한 건데. <laughs> 이 친구 뭐 자랑 없습니까?
핀 자랑을 좀 해볼까요? 아, 제가 본집에서 몇 개를 못 들고 와서
강아지 핀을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은 처음이에요. 좋아하는 핀이 있나요?
이걸 제일 많이 해요.
Koguma's favorite hairpin.
끼는 거 한번 해줘 보세요.
엄마 예쁘다, 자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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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쁘다.
<laughs> 다른 건 또 어떤 걸 보여주세요.
집에 있을 때 이렇게 작은 걸 해줘요. 이렇게 올리는 거.
아, 예뻐라.
Koguma's everyday hairpin.
저걸 이제 가장 많이 하고.
근데 좀 싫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제 약간 제 욕심인 것 같기도 해요.
아니, 근데 저 눈이 깨끗하네요. 눈물 자국 때문에 좀 빨개지는 친구들이 있는데.
눈이 원래 좀 예민했어가지고 상처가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형이랑 저랑 눈 쪽을 좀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긴 해요.
<laughs>
그중에 어떤 핀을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이거를 사실 좋아하는데
아, 왜요?
공주님 같잖아요. 약간 딱 하면 공주님 같거든요. 이렇게 딱 하면.
에스쿱스's favorite hairpin.
꼬마 예쁘다 예쁘다 하자 예쁘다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아이고야. 집에서 이러고 있다니까 상상이 안 가지 않아요?
멤버들이 지금 보는 모습이 전 걱정됩니다.
<laughs> 근데 핀 잘한다. 얌전하네.
아, 원래 싫어하나요? 저는 애기 때부터 잘해가지고 엄마가
아우, 미치죠. 좀 마취하고 해야 돼요, 저거. 그래, 이게 딱 집에서 하는 자세야. 보통 이렇게 앉아서 하지.
야! 그렇게 있어라.
<laughs>
알았어, 안 할게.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laughs> 안 할게. 하품하지 마, 안 할게.
형하고 같이 하면은 괜찮은데 아마 혼자 하면은 좀, 네.
와, 땀났어요.
혹시 이렇게 된 김에 저 머리에 좀 맨 것도 한번 풀어볼까요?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laughs> 묶어줘?
<laughs> 갑자기 쑥스러워진 것 같은데.
<laughs> 저도 푸는 모습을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야!
아, 예뻐. 이야. <laughs> 삽살개 아닙니까? 이 꽃동이 사실 저 핀 없으면 삽살개네.
할머니한테 맨날 혼났거든요.
뭐라고요?
약간 눈 가리면 안 된다.
아, 그래, 그분이.
네, 저도 어릴 때 그래서 머리 항상 짧게 다녔었거든요.
아, <laughs> 저 할머니 집에 갈 땐 핀 달고 가겠네요. <laughs>
꼬마 계속 이렇게 있어도 괜찮아요?
아, 예뻐라. 자기 얼굴 보여주려고 돌아다니잖아요. <laughs> 나 괜찮아? 이제야 더 닮았어. 진짜 닮았네. 이게 살짝 이렇게 할 때 눈 여기 앞머리 사이에 딱 보이는 게 이제야 닮았네.
저는 여기 나오면 꼭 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저는 여기 나오면 꼭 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훈련사님이 과연 꼬마의 손을 받아낼 수 있는지.
아? 손이요?
네.
왜요?
저는 누구한테 손 안 주는 게 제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저는 방문 훈련까지 불러봤거든요, 훈련사님을.
아, 손을 안 해.
안 해요.
왜?
한 여기까지 들고 주질 않아요. 이거 손.
제가 자랑을 한번 없애볼까요? 먹어봐, 이거 좀. 이게 먹지도 않아. 허허. 이거 먹지 않으면 못 가르친데. <laughs> 아, 참. 오케이, 그러면 직접도 안 됐어요?
네.
오케이. 요거를 이렇게 잡고 있어 보세요. 잡고 손 내려봐요. 손 내려봐.
안 돼, 기다려.
아, 왜 안 내려가니까 그렇지. 뭘 안 돼. 지금 안 내려가면 안 돼. 아, 지금 뭘, 씨.
먹으려고 해서. <laughs>
나 진지하다고.
오케이, 오케이. 안 보이나? <laughs>
다시 해봐. 자, 따라해보세요. 옳지. 아이, 잘했어, 옳지.
옳지, 옳지. 아이, 잘했어요.
오케이.
옳지.
먹여주시면서 살짝 긁어줘, 이렇게. 코 냄새를 살짝 맡게 하다가 살짝 뗐다가 뭐 했다가 내밀었다. 단 거 같은데? 안 닿았어?
저는 진짜 궁금했거든요.
아, 예민한 애들이 조금 있기는 해요.
네. 발이 예민한 거 같긴 해요.
근데 순하고 뭐 그래서 이거를
더 없어. 승부욕 발동하셔가지고.
요 손으로 이거 오라고.
올라와봐. 올라와. 그래서 <laughs> 내 손을 싫어하나? 내 손만 피해서 올라가는데.
이건 내가 졌어? 이렇게까지 했는데 손을 피했어.
<laughs> 내 손만 피해서 올라가는데.
어떻게 양발을 이렇게 지금 손을 이렇게 피하지?
이렇게.
저한테 저 만나면 궁금했던 게 있으세요?
저는 제일 고민이었던 게 차를 잘 못 타가지고.
아, 얘가
네, 막 같이 캠핑도 가고 싶고 막 놀러도 가고 싶은데 차를 타면 계속 이 소리를 내고 이렇게 바들바들 떨어요.
자동차 타고 아기 때 가장 많이 가는 데가 어딘지 아세요?
병원이요.
맞아요. 자동차 타면 병원 가서 주사 맞고 오고 이렇게 한 몇 번 반복하면은 무서운 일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동차를 아기 때는 저는 어떻게 가르치냐면 그 밥 들고 자동차로 가요. 그 차 안에서 밥 먹이고 나와요. 그걸 엄청 좋아해요. 차 문 열기만을 기다려요, 막. 그렇게만 해도 자동차를 안 좋아하기가 쉽지 않죠. 와, 저 완전 추노네요. <laughs> 얼굴이. 이게 우리 마지막 저 관문이 있습니다. 강아지를 부를 때 아, 근황을 안 물어봤.
근황, 근황.
난 왜 습관이 안 들었지? 요즘에 앞으로 저 계획이 있으신가요?
4월에 이제 컴백을 하게 됐고요. 네, 이제까지 했던 앨범 중에 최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강아지 얘기가 아니고 관심이 아예 없으시구나.
혹시 뭐 장르가 뭐 댄스, 발라드 뭐.
아, 댄스죠?
왜요? 왜 잠깐만. 지금 앨범에 그래도 발라드가 있을 수 있잖아요.
발라드 있죠? 그죠? 네, 있죠.
정말 축하드리고.
와.
아니, 아이고 착해라. 야, 근데 이거 보면 엄청 깔끔한 거야. 이게 왜냐면은 여기다 싸도 되거든. 이걸 패드라고 생각해요, 보통.
맞아요.
근데 저렇게 가서 싸네. 야, 진짜 우리 제작진이 진짜 개알못인 게 패드를 거꾸로 깔았어요.
거꾸로 나왔어요. 저거 치울 때 들면 흘러요. 주르륵 흘러요. 범인이신 것 같은데.
여하튼 저 앨범, 새로 나온 앨범 잘 되시길 바라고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강아지 오줌도 싸고.
네.
이게 진짜 좋은 징조거든요.
네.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관문이 있습니다. 저 친구 이제 오나 안 오나. 전 제 생각 절대 저한테 안 올 것 같거든요.
어드밴티지 드릴게요. 간식을 들고
될까요? 그냥 한번 이제 해보겠습니다. 네. 이 상태로 저는 얘를 만져보지 못했어요, 오늘. <laughs> 오늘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한 최초의 개가 아닐까.
가볍게 하겠습니다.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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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일로 와. 그만 일로 와. 아우, 아우, 아우.
그만! <laughs>
간식을 이렇게나 뿌렸는데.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고마워요.
And so wonderful to know it's you. From the highest mountain.